자, 국민배우 김경애 선생님의 단장의 미아리고개 나갑니다.
발 선생님의 백이 세 축하 공연은 여러분 반갑습니다. 갑자기 원종이가 촬영기라 제가 대타로 뛰어왔습니다. <laughs> 옷도 그럴 줄 알았으면 좀 준비를 하고 그럴 텐데 그대로 온 거 이해해 주시고, 어, 제가 좀 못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고, 무당 전문 배우라서 공연만 가면 무당 오셨습니까? <laughs> 이해하시고 큐. 미아리 눈물고개 님이 넘던 이별고개 하얀 연기 앞을 가려 눈 못 뜨게 하여놓고 당신은 암흑살이 그 얼마나 고생을 하오. 십 년이 가고 백 년이 가도 사람만 돌아와서 울고 넘던 이 고개여 한많은 미아리 고개.
여보, 당신은 지금 어디서 뭘 하고 계세요? 어린 자식들은 오늘도 아빠를 그리다가 이제 막 잠이 들었어요. 통일서 딸기 남이밤 폭풍 한설 몰아칠 때 당신은 감옥살이 얼마나 고생을 하고 계세요. 십 년이 가도 백 년이 가도 부디 살아만 돌아오세요. 네, 여보!
아빠를 그리다가 어린 것은 잠이 들고 둥지선달 기나긴 밤 북풍 한설 몰아칠 때 당신은 감옥살이 그 얼마나 고생을 하오. 십 년이 가고 백 년이 가도 사람만 돌아오소. 울고 넘던 이 고개여 한많은 미아리 고개.